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었는데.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금세 도착했어요. 커다랗고 싱싱한 초록 나무였어요. 그렇게 큰 나무는 윌로비 씨도 처음 봤어요. 윌로비 씨가 달려나가 대문을 활짝 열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트리였어요. 오, 굉장해. 아주 멋져요. 윌로비 씨가 소리쳤어요. 자, 안으로 들여주세요. 올해는 어느 자리가 좋을까? 옳거니 거실 한쪽이 좋겠다. 그런데 나무를 세우고 보니 상상한 것과 퍽 달랐어요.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금세 도착했어요. 커다랗고 싱싱한 초록 나무였어요. 그렇게 큰 나무는 윌로비 씨도 처음 봤어요. 윌로비 씨가 달려나가 대문을 활짝 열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트리였어요. 오, 굉장해. 아주 멋져요. 윌로비 씨가 소리쳤어요. 자, 안으로 들여주세요. 올해는 어느 자리가 좋을까? 옳거니 거실 한쪽이 좋겠다. 그런데 나무를 세우고 보니 상상한 것과 퍽 달랐어요.